아, 반갑습니다. 실전창호입니다. 어, 오늘 평일날 실리콘 교육을 제가 했는데 수원에서 두 부부가 이제 오셔가지고 교육을 받았는데, 어, 제가 생뚱맞게 이렇게 이제 뭐 인터뷰나 이런 걸 할 마음도 없었지만 요즘 들어서 이제 자꾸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 너무 어렵다 보니까 어디선가 기술을 배워야 되는데 제대로 된 기술을 가르쳐 주는 데가 없다 보니까 저에게 많은 상담을 하시는데 과연 하루 만에 이게 뭐 방충망이나 실리콘 이게 될까 하는 이런 의구심 때문에 당연히 그 심정은 제가 이해를 하지만 제가 말로는 더 이상 어떻게 설명할 수가 없다 보니까 이런 일이 자꾸 반복되다 보니까 오늘 부부간에 오셨는데 먼 길 관광 삼아 오셔서 어떻게 배웠는지 뭐 솔직한 우리 후기를 한번 제가 담아 보려고 어 지금 이 시간 잠깐 만들어 봤습니다. 지금 먼저 사모님부터 한번 연결해 볼 텐데 뭐 그냥 느끼신 대로 말씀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사모님 화면 돌릴게요.
안녕하세요. 수원에서 왔습니다. 어, 처음에는 이게 가능할까 생각을 했는데 와서 해보니까 아, 이게 이런 거구나. 사장님의 노력이 아주 대단한 것 같고 남편하고 같이 오길 너무 잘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 하면 됩니다. 한번 해보시면 그 이해를 할 것 같습니다. 하, 해보고 나서 아마 경험해보고 나면 오히려 더 현명한 판단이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결과는 어떻던가요?
어, 제가 알지 못했던 부분을 너무 쉽게 가르쳐 주셨어요.
또 실제로 해보니까 이제 하실 수 있겠는가요?
네, 맞습니다. 의욕이 뿜뿜 생깁니다. 그리고 아마 실질적으로 해보면 또 실수가 있는데 거기서 찾아가면서 하면 오히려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아마 남편도 솔직히 여기 오기 전에는 혼자 되게 열심히 노력을 했는데 오늘 가면 아마 더 달라질 것 같습니다. 한번 해보시면 이해가 더 빠를 것 같습니다.
자, 우리 남편분 한번 넘겨볼까요?
네.
자, 우리 사장님 한번 말씀해 주시죠.
네, 반갑습니다. 오늘 저희 집에서 그동안 저한테 적군을 제가 오늘 같이 모시고 왔는데 여기 와서 사장님을 만나고 나서 적군이 아군으로 변경된 것 같습니다. 너무 잘했고요. 그동안 제가 이월 달에 여기 와서 방충망 수업을 받고 갔습니다. 그때 받았던 그 감정이 살아남아서 다시 실리콘을 배우러 왔습니다. 그동안 너무 그 원칙을 모르고 원리를 모르고 이렇게 그 실습을 했었는데 여기 와서 이제 실리콘에 대한 그 사장님의 원, 원, 원리 이런 부분들을 어 제대로 이해해서 앞으로 그 실리콘 작업하는데 너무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신 있습니까, 이제?
어, 예, 자신이 있습니다. 이제 몸치가
네, 말씀 더 잘, 더 잘하시는데?
몸치가 고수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어, 간단하게 제가 이런 거 할 체질도 아니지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선생님 벌써 오셨대.